금방 오시는 거예요.
우리 강식자 성도님 댁에 지금 오늘 심방을 갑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동춘 국립대전현충원 방면 좌회전하세요.
유월 이일 반석 아파트.
예. 예.
몇 년 절에 다니셨었다고?
저는 다닌 지도 오래됐어요. 그 스님 복 가서 그 스님 만나갖고 그 스님 이사 가는 데마다 쫓아가갖고 저기
약 이 킬로미터 앞
와.
버스 네 번 타야 가요.
우회전하세요.
차를 네 번 타야 되고 있었어.
그럼 몇 시간 걸려?
그렇게 아침 여기서 가면은 전날 무슨 행사 있으면 전날 가요. 전날 가서 불기 닦고 뭐도 다 하고서 잠자고서, 예, 불기 닦고서 해야 돼.
오. 그래 다 닦아놓는구나.
그렇게 하고서는 이제
그리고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서 목욕하고, 참 목욕하고.
예, 이래서 저기도 하고 또 저기도 하고
아이고 세상에.
항상 그건 하는 걸로 알아.
항상 했어. 그리고 그거를 몇 번 썼다고? 불, 불경을?
열 번 남겼었어요.
열 번 넘게 쓰고.
예, 그래서 삼십.
근데 갑자기 갑자기 저 교회 이름이 축복받는 교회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교회 이름 이쁘네. 저기 교회 이름이 축복받는 교회 이름. 근데 하여간에 날씨도 오늘 좋네.
음, 날씨가 네.
어, 너무 좋네 날씨가. 오늘 장로님하고 전사님하고 저하고 같이 이렇게 예배를 갑니다. 신방 예배 하고 성경 샀어 어머니. <laughs> 불경 테이프니 뭐니 막 자루를
예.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하나 벽에다가 걸어놨던 것도 다, 다 치웠지.
서행하세요.
예, 액자가
음, 얼마나 감사한지.
딴 사람이 달라고 하는데도 그 양반이 그냥 아이고 누님 줘야 한다고 전화를 줘서 아이고 달라는 사람 줘. 왜 그렇게 나를 주려고 그래요. 그랬더니 아니 누님한테 줘야 돼.
음. <laughs>
그런데 그걸 벌기가 좀 그렇더라고.
그렇지.
그렇게 누구를 믿는 사람을 줬으면 괜찮은데 내가 미안해갖고 주면 돼요.
음, 지금 천양원, 천양원 지나서 현충원역 지나서 그님도 있고 집안에 목사님도 있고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어도 그렇게
네. 그렇게 여동생이 아들 쌍둥이 한 번 낳거든요.
음,
그런데 큰 애, 작은 애가 먼저 갔어요. 큰 애는 대학교까지 다 배우고 가고 걔는 고등학교 나와서 그냥 가고.
어허, 예.
그런데 거기서 또 여자를 수녀님을 <laughs> 만나갖고 나왔어요.
아이고, 어머,
그래갖고 그거에서 그냥 제가 걸리는 거지. 큰 애는 이제 다 무슨 완전히 갔어요 지금.
어이구, 그랬구나.
간 지가 벌써 몇 년 됐어요. 그랬는데 그냥 미국도 갔다 오고 그렇게
훌륭하신 분들께도 계시는데, 그, 어, 그렇게, 그렇게 저기 신앙을 바꾸라고 얘기해도 귀뚱이도 안 들었는데.
고통을 그렇게 받대요. 여동생 그 성당에 다니는 사람은 말 한마디도 안 해. 가자 말자. 올 저기 저희 넷째도 이제 또 내가 다 다니 막내가 교회 가자고. 그래서 난 너 갈 때 껴 그랬더니 그렇게 하면 안 돼 언니 다녀야 돼 다녀야 돼 그래서 예 그러더라고요.
어, 동생이? 어.
거기는 순복. 예, 그래서 아이고. 근데 왔는데 아이고 나도 교회, 저 교회 가고 싶다 하는 생각이 싹 들어가더라고요.
저를 만나고서 어이구 세상에.
그래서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잖아. 그렇게 생각을 그랬더니 그거 금방 가서 싹 저녁에 다 치웠어요.
그렇지. 희한하다고. 그날 밤에, 그지? 만나고서 그날 밤에.
예.
다니 제가 그랬지. 하나님이 큰, 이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다스리기 때문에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그 날도 오고 나는 그 다음 날 비가 많이 와가지고
광명 네거리에서 우회전하세요.
아이고 저는 한 번 고하면 고해요.
믿음이 아유 멋지시더라고. 깜짝 놀랐어. 야 역시. <laughs>
버스 주집에서 나와서 한 십 분 거리 걸어와서 백십사 번 타고 또 중간에 와서 또 갈아타고.
주의하세요.
오, 참. 걸어 나와서
잠시 후
예.
버스 타고 중간에 또 갈아타서.
우회전하세요.
예. 백십사 번 타고 나와서 이백이십일 번 타고서 나와서 이렇게 가니까 가깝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하.
백십사 번 타고서 하니까 뭐 돌아서 뭐 어떻게 하는지 윤명자가 길을 여기를 잘 알더라고요. 저는 길을 여기를 이쪽에는 한 번도 안 와봐서 몰라.
음. 제가 이번에 가수운동에서도 오십 년 믿으신 분이에요. 절에.
음.
근데 회장님까지 하셨어. 회장님을 몇 년간 하신대.
약 삼백 미터 앞 두 번째 도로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 여상 나오셔가지고 팔십 세신데 여상 나오셔가지고 하도 그걸 잘 보니까 회장을 그냥 몇 년을 했는데 이번에 저를 통해서 영접기도 했습니다.
저는 배운 게 없어서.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laughs> 가지고 아, 이 그분도 그러시는 거야. 한 번 거기도 집안이 다 예수를 믿는데 애들이. 근데 한 번도 흔들려 본 적이 없대. 근데 희한하게 목사님 만나고서 마음에서 막 감동이
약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예.
돼가지고 나도 하나님을 믿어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셨대.
그 생각이 딱 들어가더라고요.
와, 하나님 은혜다.
아이고, 참, 딴 사람 별소리 다 하고 별소리 다 하고 그냥 그래도 그런 큰 생각이 안 들어갔는데.
어, 참, 때가 됐어.
예. 때가 됐는데
응, 응, 때가 됐어. <laughs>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때가 됐어. 너무 좋다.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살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예, 아이고
어, 스님이
약 이
나는,
그렇게 봉양을 하셨다면서
킬로미터 앞
음, 나는 그거는
스님을.
좌회전하세요.
<laughs> 그거는 안 하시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좋지. 그냥 거기 산속에 가서 내가 왜 살자고 안 가고 싶더라고요.
어, 그러지, 그렇지.
그 얘기를 막 하죠. 보살은 나하고 같이 살아야 된다고.
어,
과속 방...
전날 전날 와서 그냥 다 해갖고 그리고 단게 그렇게 보살만 오면 아무 걱정이 없다는 게 다 맡겨놔도 내가 정신이 오락가락해서.
두 번이나 타고 가. 세상. <laughs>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참신이지, 참신. 음. 만주의 주, 어, 참신. 사람들이 만든 신이고. 어.
전방에 연속으로 에서 양지마을 방면 좌회전하세요.
덩쿨이 좋은 계절에 신방 가네. 네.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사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